안녕하세요 여러분. 십 년 젊어 보이는 겨울 코트 실루엣 고르는 법. 사공오공 겨울에 가장 후회하는 실수? 체형과 안 맞는 코트 실루엣을 고르는 것. 오늘은 십 년 젊어 보이는 겨울 코트 공식 네 가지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옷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. 첫째, H라인 코트 체형 고민 있는 분에게 일 순위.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전체가 일자로 떨어지는 형태. 민무늬, 미니멀 싱글 버튼이면 더 어려 보여요. 상체나 배, 힙 고민 있는 분에게 가장 안정적이에요. 둘째, A라인 코트 십 년 젊어 보이는 실루엣의 정석. 허리선이 살짝 안쪽으로 잡히고 밑으로 퍼지는 실루엣. 특히 키 작거나 아담한 체형에게 가장 예쁨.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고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. 세 번째, 래글런 코트 부해 보임 없이 고급스러운 실루엣. 어깨선이 이어져 있는 래글런 디자인은 사공오공의 라운드 숄더 어깨, 등라인 고민을 자연스럽게 덮어줍니다. 핏은 부드럽고 분위기는 세련되고 아우라 있다는 말 나오는 코트. 네 번째, 벨티드 코트 분위기와 비율 완성형. 허리를 묶으면 골반 위치가 올라가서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. 노벨트보다 훨씬 우아한 중년 느낌이 강해지고 실루엣을 최소한의 힘으로 정리해줘요. 코트는 원단보다 실루엣이 먼저입니다. 몸을 숨기는 게 아니라 가장 예쁘게 보이는 비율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. 여러분에게 맞는 실루엣 하나만 찾아도 겨울 패션 진짜 달라집니다. 멋진 올겨울 코트 패션 실패 없는 선택. 젊어지는 코트 실루엣. 옷차림이 달라지면 자기 관리가 자연스러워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.